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퇴근하면서 잠시 들렸는데요. 지금 저 앞에 전부 졸복인 줄 알고 탔더니 전부 전어입니다. 버글버글 거린 게 전부 전어예요. 저기 앞에 저쪽도 전부 전어입니다. 대전어 보십시오. 서양식 홀치기 투망으로 대전어 한 방 딱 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. 자, 이 정도 큽니다. 자, 이 정도 큽니다. 자, 졸복인 줄 알고 쳤더만 전부 졸복 10마리. 졸복인 줄 알았지만 전부 전어입니다. 지금 저 앞에 전어가 저 밖에 나갔잖아요. 저기 앞에 나갔다. 여기 있다, 여기. 요 전어다. 저기, 여기. 형님, 이쪽으로 오소. 요거 전부 전어네. 요 전어다, 전어. 요 직진. 천천히 가, 천천히. 전부 전어다. 자, 이거 어떡하지? 일단은 3분의 1은 부모님 드리고 3분의 1은 일단은 챙깁시다. 분배는 나중에 하고. 자, 그거 전부 전어입니다. 저기 앞에 전부 시커먼 보글보글 거린 게 화면 한가운데 전부 전어대입니다. 대전어대입니다. 이거 더 잡아야 되나 가야 되나? 자, 던졌습니다. 전어인지 아닌지 한번 봐야죠. 이건 아니고. 저 뒤로 나갔다, 형님. 저기 있다, 저기, 저기. 저기. 지금 전어가 이쪽으로 붙었습니다. 지금 붙었죠? 저 밖에 있던 것이 붙어가지고 열을 지어서 바로 붙고 있습니다. 요거는 저 위로 가세요, 더 위로. 요쪽이나 요쪽. 요쪽. 여기, 여기. 10시, 11시 방향. 10시, 11시 방향. 야, 조금 짧다.
아, 이거 들어가는 것 같아. 가만 기다리는 거 뭐. 들어갔어요? 들어간 것 같아. 맞아, 맞아, 들어갔어. 아, 일단은 저는 요걸로 해가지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다 못 먹어요. 다 못 먹습니다. 자, 회를 뜹니다. 저는 회를 뜨는데 저는 이제 뭐 이제 껍질째로 먹는 사람도 있지만은 저는 이제 껍질 벗깁니다. 싱싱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껍질이 깔끔하게 벗겨집니다. 그래서 여기 놓고요. 이쪽 모서리를 머리 쪽, 등 쪽 모서리를 칼로 흠집을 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껍질을 벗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전에 회를 뜹니다. 이상입니다.
예.
자, 그러면은 이제 회를 썰었으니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주 한 잔을 놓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는 초장에 한 개는 와사비장에 넣어서 먹습니다. 기름기가 이제 번들번들하죠. 이 얇은 게 더 좋습니다. 이 와사비장에는 얇게 썰은 게 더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맛을 볼게요. 좋습니다.